이것은 강아지 똥 배변 <laughs> 봉투입니다.
음.
유럽엔 이런 게 있네요. 똥이 마려울 때 쓰면 될 거예요. 맞춰봐야 돼. 뭐 하는 곳인 게 맞아.
<laughs>
이거는 자이로드롭입니다.
제 동생이 엣지 있게 걷고 있습니다.
가끔은 이렇게 벽에 기대보는 게 제 취미예요. <laughs> 나를 찍는데 그래서.
자,
이게 뭐죠?
노면전차. <laughs>
<laughs> 노면 전차.
벽에 붙어서 가면은 <laughs>
벽에 붙어서 가면 탈출할 수 있죠. <laughs>
아니야, 근데 우리 지도 찍고 가자. 길 어디로 가야 돼?
이, 왼쪽으로 꺾으라며. 어디 가는데 지금?
니네 식료품점. <laughs>
<laughs> 나 식료품점 안 하는데. <laughs>
아, 이거다, 이거다. 내가 말하는, 내가 말하는 가게는 이거야.
아, 그래? 아, 여기서 여기서 꺾어야 돼, 오른쪽으로.
이쪽으로?
어, 어. 그림이네요, 그림.
가방이 털릴까봐 꼭 잡고 다니는.
<laughs>
거의 뭐 뮤직비디오. <laughs>
그니까. <laughs> 기분이 어떠신가요?
쫄렸습니다.
아,
빨간 불이 되어서.
스릴 넘쳤습니다.
영화마을을 한번 찍어줘.
여기는 파주 영어마을입니다.
파주에 있나?
뭐, 몰라. 태국은 없어. 예쁘죠?
<laughs> 너무 무서웠어.
무섭다고 합니다.
무서워. 무서워. 무서웠어요. 어, 이게. 그만하자.